안녕. 갤러리몰랑 최신 근황입니다. 날씨가 자꾸 오락가락하고 오늘 굉장히 추운 날이고요. 칠 층에 몰랑이들이 좀 우글우글 많아졌어요. 원래 다섯 마리였는데 열 마리로 <laughs> 식구들이 늘었고요. 여기 밑에 천이 흰색인 게 너무 튀는 것 같아서 초록색 잔디 같은 담요로 덮어줬습니다. 좀 더 균형이 맞아 보이죠? 하, 오늘 날씨가 엄청 시원하고 좋아서 옥상에 올라와서 풍경 구경하기가 너무 좋습니다. 여기 노을 지면 정말 예뻐요. 아우, 의자 왜 이렇게 더럽니? 아, 열한 시야? 어머나 세상에. 빨리 해야겠다, 야. 아이고, 뽀득뽀득해졌네. 뽀샤시하게. 새로 들어온 스티커들. 제가 트위터하고 인스타에서 낙서로 올렸던 찌글찌글한 몰랑이랑 피우피우도 굿즈로 원하시는 분들 계셔서 만우절 기념해서 스티커로 만들었고요. 근데 만우절까지 버틸지 모르겠어요. 수량이 적어가지고. 이거는 인기 많으면 많이 더 주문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관광객분들이 생각보다 손님으로 많이 오셔서 한국 기념할 만한 스티커도 하나 만들었고요. 우리 칠 층 인테리어에 들어가 있는 복주머니들 몰랑이랑 피우피우가 안고 있는 모습으로 또 한 세트 구성했습니다. 새로 들어온 paper toy. Paper toy 이거 가위랑 풀 없이 그냥 이렇게 따다닥 조립만 하면 되는 거라 진짜 쉽거든요. 이거 사부작 사부작 시간 때우기 좋으니까 아주 집콕템으로 딱입니다. 이렇게 예쁜 패키지에 몰랑이랑 피우피우 한 쌍 들어가 있어요. 아, 이거 누가 스티커 조금씩 뜯어가가지고 응? 아주 얄밉게 한두 장씩 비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박스 테이프로 막아놨어요. 이거 질감 잘 보고 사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일부러 코팅 같은 거 안 해놨던 건데 꼭 그 한두 명이 못된 짓을 해가지고 이렇게 다들 누리지를 못하게 해. 다른 스티커들은 낱장이니까 그냥 보시면 되는데 이거는 세트여서 어떤 세트가 구성이 되어 있는지 다섯 개 디자인 보실 수 있게 이렇게 꺼내놨어요. 재질은 여기 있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이걸 뜯어가진 않겠지. 아, 여기는 다 하얀 몰랑이가 들어있는 매대고요. 되게 뽀샤시하네.
여전히 인기가 많은 스피커. 마우스패드도 저렴해서 잘 나가고 있고 제 기본형 몰랑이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최근에 또 잘 나가고 있는 신발 꾸미기 액세서리, 지비츠라고도 부르죠. 그리고 유에스비. 배를, 배를 갈라놔서 마음이 아프지만 <laughs> 유에스비 귀엽습니다. 피우피우는 다 품절되어서 몰랑이들만 남았고요. 몰랑이들은 제가 중간에 한번 추가 생산해서 수량이 넉넉해요. 마지막으로 우리 아덴 몰랑이 어, 내부에 이제 기본형 몰랑이만 쏙 빼서 저희 십 주년 피규어들이 최근에 너무 장기 보관 이슈로 변색이 되는 바람에 못난이 세일을 해서 이 친구랑 같이 이렇게 세트 묶음으로 나오게 됐습니다. 마음이 아프네요. 거의 원가에 가까운 할인율로 데려가실 수 있으니까 기본형 몰랑이랑 십 주년 피규어 세트 조금 부담돼서 못 사셨던 분들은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얘네가 기본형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금방 나갈 것 같고 핑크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핑크 세트를 챙겨가실 것 같아요. 솜랑이는 아직 넉넉히 있습니다. 엄청 넉넉한 건 아닌데 그래도 어, 한, 한 달? 한 달 정도면 다 나갈 것 같은데.